안녕하세요. 허브경제TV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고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로봇 관련된 애들이 움직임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로봇에 연결되어 있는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하겠지만은 고영 같은 경우 이제 뇌수술 로봇, 그러니까 의료용 로봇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카이메로 관련된 이슈가 또 나왔는데, 솔직히 여러분들 여기서 나오는 이 이슈들은 여러분들 아마 한 두세 번 정도는 계속해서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요 부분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긴 했거든요. 일단은 3D, 3차원이죠. 정밀 측정 기술을 기반으로 한 뇌수술 로봇, 카이메로 개발에 주목을 받고 있는 고영이다. 그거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렸고, 침대형 일체형이다. 침대 일체형이다. 그리고 또 말씀드렸고, 이미 우리나라에서는 500건 이상의 수술 데이터가 잡혀있고, 미국에서 FDA에서 승인이 났고, 미국 진출 준비 중이고, 넘어서 일본과 중국으로 넘어갈 거다. 우리나라 시장보다 10배 정도 이상 큰 시장들이 계속해서 있으니까 그들 쪽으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매출이라든지 아니면 실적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어차피 얘네들은 다른 분야로 놓고 본다고 했을 때 산업용 로봇이라든지 자동화 시스템도 얘네들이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산업 현장의 자동화를 위한 로봇과 시스템을 개발해서 생산 효율성을 높여가고 있는 이쪽 분야도 이 고영의 분야예요. 당연히 반도체 및 전자부품 검사 장비도 고영의 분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 좀 반도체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고영이다 보니까 미국의 반도체 관세 조사 관련해서 업계 의견 제출 쇄도한다. 그래서 업계가 촉각을 좀 곤두세우고 있다라고 하는데, 이 내용이 뭐냐라고 했을 때 그냥 무역 확장법 232조에 따라서 반도체 및 관련 제품이 관세 부과 여부를 검토하고 있는 부분이다. 이거 우리 무역 확장법 232조라고 했을 때 예전에 바이오 쪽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. 이게 국가안보에 조금 위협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관세를 조절해 갖고 조금 이 부분들을 좀 조절할 수 있고, 아니면 아예 수출이든 수입이든 이런 것들을 다 멈출 수 있다, 세울 수 있다, 이런 것들을 좀 말을 했죠. 그래서 수입품에 대한 제한을 할 수 있는 권한이라는 부분인데, 이걸 일단 또 반도체 쪽으로 연결이 되는데, 이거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죠. 무기라든지 전투기라든지 여기저기 특히 요즘 AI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성장하고 자동차에도 또 많이 들어가잖아요. 특히 자율주행 자동차라고 했을 때는 데이터, 그러니까 데이터를 활용해서 분석을 통해서 스스로 차가 움직이게 하는 건데, 그 데이터를 확보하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테슬라처럼 카메라가 있고 웨이모처럼 위성이 있는데, 어떤 것이든 간에 결국 그 도시에, 그 지역에, 그 도로에 여기저기 카메라를 다 찍고 돌아다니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당연히 뭔가 이제 정보가 유출이 되거나 그 정보가 나중에 뭐 군사적으로도 활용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자율주행, 특히 뭐 테슬라의 이 카메라용, 그러니까 자동차 한 대가 돌아다닐 때 그 자동차에 탑재되어 있는 카메라가 그 지역을 사방팔방 360도 다 찍어버리는 거야. 그러면 나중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거를 활용할 수 있겠습니까? 없겠습니까? 당연히 활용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안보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핑계를 대갖고 조금 제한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다. 그래서 기판, 웨이퍼, 장비, 부품, 스마트폰, 노트북, 디스플레이, 모듈 등 반도체가 들어가는 모든 제품에 대해서 국가안보라는 딴지를 걸면은 뭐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지금 미국이 가장 화웨이라든지 이런 애들 하는 거 보면은, 야, 미국의 핸드폰에는 뭐 개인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뭔가가 설치가 되어 있더라, 이런 것도 여러분들 되게 많이 보셨잖아요. 네. 물론 이거를 좀 명확하게 어떤 증거를 찾거나 증거를 제시하거나 그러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, 그래도 뭐 마음에 안 들면 이런 식으로 또 해석을 해가지고 땡깡 피울 수 있는 거죠. 예. 그게 또 미국이고 또 그게 또 중국이기도 하니까. 자, 그러면서 일단 반도체 관련 제품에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미국과 중국이 지금 협상이 긍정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고, 여러분 저희 공식 채널을 보시면은 이미 아시겠지만 지금 뭐 관세 관련해서도 지금 120%에서 54%를 단숨에 이렇게 인하를 했거든요. 이게 뭐 협상에 대한 결과물이겠죠. 예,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 미국 그 종목들 또는 지수들 굉장히 좀 크게 상승을 했는데 기술주들이 좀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늘 저희도 우리나라도 좀 반도체라든지 기술주들 조금 올라가는 모습들이 연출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큰 움직임을 보여주지는 못했다, 이렇게 좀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이제 로봇이라든지 의료 이런 애들은 조금 그래도 움직임이 나쁘지는 않았고, 고영을 놓고 본다고 했을 때 지금 5일선을 지켜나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얘가 내일, 만약에 내일 또다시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내일이 수요일이죠. 그러면 목요일날, 수요일날, 목요일날 둘 중에 하나 조금 결정을 내려야 될 겁니다. 얘가 이렇게 추가적으로 올라가든지 한번 조정을 받든지, 그건 이제 수요일날, 목요일 중에 아무래도 좀 조정, 이 방향을 정하는 캔들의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 뭐 하고 있습니까? 기다려보면 돼요.
어차피 우리가 여기서 1차, 2차, 3차 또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, 어차피 우리가 2만원에서 22,000원 이 언저리 근처에서 물량 2분의 1 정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구간이니까 조금 기다려보고, 얘가 지금 여기서 조정을 받아도 이렇게 떨어지는 조정이 아니라 여기에서 한 14,000원, 16,000원 요 정도 라인에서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18,000원을 돌파하는 이런 레벨업하는 모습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볼 필요는 없겠다. 일단은 미국이랑 중국이랑 뭐 이 관세를 너무 미친 듯이 올려놨잖아요. 그래서 조금 떨어뜨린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뭔가 협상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너도 나도 지금 200%, 너도 나도 100% 이상의 관세, 이거는 무의미하다. 이렇게 올리는 것은 의미가 없고, 일단은 적정선까지 관세를 다시 떨어뜨리고 이제부터 저희 우리랑 미국이랑 중국이랑 직접적으로 또는 조금 진지하게 한 번 더 협상을 해보자, 뭐 이런 개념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고영의 자리는 뭐 지금 당장 우리가 뭔가 결정을 내릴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. 어차피 우리는 14,000원 언저리 라인에서, 그쵸? 요 정도 언저리 라인에서 좀 잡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여러분들 뭐 수익 구간일 겁니다. 물론 여기서 몰빵 들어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어찌 되었던 간에 조금 더 올라가면 2만원 이 구간 한번 노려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문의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댓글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게 궁금하셨는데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제가 찾아서 다음 영상 찍을 때 또 올려놓지 않겠습니까? 많이 활용해 보시고, 어떤 뉴스가 나왔는데 이 뉴스에 대해서 해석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괜찮아요. 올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은요, 여러분들 진짜 쓸데없는 것들 다 저희가 제거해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에 온전히 내가 알아야 되는 것들만 볼 수 있게끔 올려놓고 있으니 많이 활용해 주시고, 다른 데서 뉴스를 막 300개 본다라고 해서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. 그쵸? 쓸데없는 것들, 시장에서 중심이 되지 않는 것들 볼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일도 하고 계시는데 내가 점심시간 때 어떤 뉴스가 있나라고 해서 딱 봤더니 막 200개, 300개 뉴스가 올라와 있어. 정신 없잖아요. 보기도 전에 여러분들 의욕을 잃어버릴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매매하실 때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. 딱 필요한 것들만 여러분 볼 수 있게끔 저희 공식 채널에 올라왔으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이 내용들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길지도 않잖아요. 그렇죠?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들 깔끔하게 정리해놨습니다. 저희 리포트를 여러분들한테 4월 달에 보내드렸는데 한 종목이 한 4개, 5, 4개 정도가 되죠. 요거 여러분 2025년 꾸준하게 좀 끌고 가봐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요 리포트 내용을 업데이트 해가지고요, 저희가 2차를 준비해놨습니다. 역시 공식 채널 맨 아래 보시면 뭐가 있죠? 리포트 신청하기 있죠? 이거 클릭하시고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1차, 2차 다 보내드릴 거니까 참고하시고 많이 받아가세요. 그리고 매매하실 때 좀 참고해서 좀 매매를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 생각을 합니다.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